좀 더 나랑 하자고? 아, 까는 중이야? <laughs> 맞짱 뜨자. 좋다! 좋다, 말잼! 유영진부터 이기고 오라고? <laughs> 만당 키는 거 뭔데? 만당 조용히 키고 있는데 저거? 아, 잠시만.
너무 오만해져 있어.
내가 오만해져 있어?
넌 너무 오만해져 있어.
<laughs> 내가 오만해져 있어?
너의 요구 다 들어주마. 어떻게 해줄까? 뭐 랜덤을 해? 아니면 키를 빼? 뭐 어떻게 해줄까?
어... 레, 랜덤?
일단 랜덤으로만?
어, 일단 랜덤으로만.
넌 너무 오만하다, 송하랑.
나 너무 오만해.
너의 그 녹단을 찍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화가 치밀어 오르더군.
<laughs>
난 너에게 가르침을 주려는 거다, 송하랑. 팔연승? 어디 건방지게 뉴비 팼어? 어? 누구 팼어?
나도 몰라. 우와! 오! 우와! 딜, 딜캐가 다르잖아!
나한테 그런 날먹 쓰지 마라.
아, <laughs> 세이야! 우와!
그거 뭐냐?
<laughs> 아,
나한테 그런 날먹 쓰지 말라고 했다!
<laughs>
나한테 그런 날먹 쓰지 말라고 안 그랬냐?
미안해, 미안해.
송하랑.
미안해.
기본기를 쌓아라, 송하랑.
미안해.
그런 거에 의존하지 마. 그런 거 없이도 넌 녹단을 갈 수 있어야 돼. 그런 거 결국 나중에 가면 다 대처한다고.
아, 그것도 맞긴 해.
그런 거에 의존하면 안 돼, 송하랑. 바로 그거야, 송하랑. 내 목소리가 들렸구나.
좋아. 아,
뻔하다, 송하랑. 하지만 기본기로 응수하려는 너의 모습 아주 훌륭했다. 보기 좋았다.
아, 만당이다.
쭈삐쭈삐다.
만당이다.
어!
안아줘요. 안아줘요.
나 이거 봤어!
안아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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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 안아줘요.
아, 아!
안아줘요. 안아줘요. 안아줘요.
어쩌라는 거야, 저거!
안아줘요. 안아줘요.
그만해!
안아줘요.
장풍!
안아줘요.
장풍!
안아줘요. 안아줘요.
장풍!
안아줘요.
장풍! 더블 장풍!
복수다 저 사람.
우!
Round two. Fight.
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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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 하단, 응, 하단, 잉, 원투.
한, 어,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팔이 안 나?
음,
장, 장풍!
음,
장풍!
음.
장풍! 더블, 더블 장풍!
아.
하단이야!
오.
하단이야!
송하랑, 너는 내 곰과 동등하거나 그 이상이다.
<laughs> 고맙다. 아! 제발! 아!
이거나 먹어라. 잘 놀다 갑니다. 너 언제 깔리니?
나도 하고 싶어 철권.
<laughs>
난
나 지금 기술 진짜 하나도 기억 안 난다.
천천히 해.
이제 뭐 하면서 조금씩 깨우치 다시 어 기억이 나겠지 뭐.
그럼.
일단 가볍게 나쿨?
어!
응예.
삼타야!
어어어 그거 내가 아까 봤어 만담 방송에서 그거 날먹이래.
아, 빼!
빼 뚝딱.
중당.
원, 투, 포, 투, 원, 원, 투, 포, 투.
오!
모노.
오! 그만! 파크 그만!
좀 친해.
아하하하.
아, 뭐야. 뭐야 이거.
뭐야! 야! 야, 진짜! 어어.
이 콤보 뭐더라? <laughs>
아.
어? 막 날라다니지 마쇼.
슈!
아니, 개 잘하는데? <laughs> 뭐야. 아니 뭐야.
슈!
개 잘하는데?
발전 원래 잘했어요.
영진이가 한 판만 하재.
아, 그래?
영진이가 한 판만 하재.
나 오래 기다렸어. 한 판만 하자.
이제 영진이 개패줘.
와, 쿠마 뭐야.
간단해서 가져왔어. 대충 기억나는 게 얘밖에 없어.
뭐야, 쿠마를 해? 원래 영진이 럭키클로버 했는데.
영진이 연습 모드 하는 거 봤는데 개 못하더라.
<laughs>
이발!
배팅 열면 안 되냐?
배팅 열어?
잃어버린 거여서 복구 좀 하게. 영진아, 공격을 해봐요.
영진아.
아니 공격 왜 이렇게 어렵냐? 야, 재, 재미없어. <laughs> 재...
<laughs>
아니 재미없어.
<laughs>
뭐, 뭐?
아니 아무것도 모른 채 하니까 더 재미없어. 아니 자잖아. 일어나.
때려!
<laughs>
아니 그러게 왜 이렇게 못하냐? 아니 잘하는 거였구나.
너 아까 너 아까 무슨 뭐 네가 십이 단까지 찍었었다며.
그러게? 아, 나 하나도 기억이 안 나. 근데 나 진짜 기억이 안 나. 어, 어,
그럼 맞아야지 뭐.
그치 뭐.
앞으로 송하랑 열판 해.
싫어, 나 자러 갈 거야. 아니 왜 이렇게 씨발! 아니 철권 왜 이렇게 어려웠어? 아닌데?
어려워.
한번 봐주면 안 되냐?
누워 있으면 내가 때릴까요? 안 때릴까요?
아이, 왜 그래? 친구끼리.
영진아!
어?
뽀, 뽀뽀.
자러 가야겠다.
<laughs>
아니, 개 잘하네. 아니, 개 잘하네.
영진아, 너가 진짜 못하는 거야.
맞아.
나는 만당이다.
깔끔하게 삼 세판 하자.
왜?
배팅 열어주세요. 삼 세판 이기는 걸로.
삼 세판이면 세 판 먼저.
어, 세 판 먼저.
오 판 삼 전.
아, 오 판 삼 전 하자.
삼 선승.
음. 아, 저거는 상단으로 그거 하는 거구나.
비섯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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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. 아, 아까 요불 커맨드 잘못 넣었어. 어, 죽나?
오케이!
와!
와, 하단을 두 번 연속으로?
굳었죠?
아!
이 대이 가야지.
와, 이 대이 같네, 이걸?
자, 자. 근거 옵니다. 심리적으로 더 밀리는 사람이 누굴까?
난 괜찮다.
아, 또 카운터 났어, 이거!
아, 아, 아. 마키오 썼어야 했는데. 오케이. 아, 카운터 먹었네.
어, 이제 그냥 반응을 해버리네? 굳었거든요!
아!
선생님, 선생님, 타임이요.
휴!
<laughs>
아!
가자, 가자, 가자! 아! 됐다.
가불!
아! 아, 안 돼!
다크웨이브! 다크웨이브!
하지마, 하지마! 야, 진짜 그거 맞고 죽으면 여기까지 와서!
아, 그런가?
역전 간다!
어어?
가자!
와! 이걸 지네.
감히 적을 앞에 두고 방심을 해?
와.
어떻게든 죽였어야지. 재밌었습니다.
네.
실력이 딱 맞으니까 재밌네요.
그러네요.
종종 멋진 시간 보내봅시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제발.
알고 있나?
어떤 거?
요시는 오른손에 복마도를 차고 있다는 사실을.
복마도가 뭐야?
요시의 허리춤에 있는 칼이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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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쬐끄만한 칼.
왼손은 요도 요시미츠, 오른손은 복마도.
아.
그게 뭔데, 슈퍼가.
<laughs>
이 얼굴.